이 손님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요. 어떻든 행사는 해야 되니까 순서가 되어서 제가 뭐라고 인사를 드리는 순서가 되었는데 말이 안 나오는 겁니다. 말이 실제로 안 나오는 거예요. 왜 우리 꿈속에 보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 주먹을 쳐야 되는데 주먹이 안 나오는 거 있잖아요. 또 어디 달려가야 되는데 다리가 안 움직이는 꿈 꾸잖아요. 그런 것처럼 말은 해야 되는데 뭐라고 얘기는 하는데 소리가 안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악몽에 시달리다가 한두 시간 잠을 설치고 설핏 새벽에 잠을 다시 좀 자고 나왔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 농담으로 드린 말씀은 아니고 실제로 어제 그런 꿈을 꿨습니다. 꿈을 꿨는데 아마도 우리 시대가 지금 그런 것 같습니다. 말이라고는 하는데 이게 단어의 뜻이 다르고 도대체가 이게 큰 유리벽이 저쪽과 이쪽 사이에 가로놓여 있는 것 같아서 아무리 말을 해도 저쪽으로 말이 안 가고 뭐라고 떠드는 것 같은데 무슨 소리인지 모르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또 오늘 제가 이 지성인 대회라고 이름을 붙여서 여러 전문가 선생님들을 모시기로 한 것은 여러 전문가 선생님들도 사실은 요즘 전부 고립되어 있고 또 그래서 사람이 원래 사람은 고독한 존재이긴 합니다만은 이 고독과 고립은 다르죠. 이 고립되어 있다 보면 아무래도 이 회의감이 점차 들게 되고 또 고립되어 있다 보면 각자의 참호가 여지없이 공격에 의해서 무너지고 그런 불상사를 겪게 됩니다. 또 믿음도 약화되고 그래서 이런 상태로는 안 되겠다 해서 어떻든 이 자유지성인들이 좀 모이셔서 서로 격려도 받고 서로 내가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그런 기회를 좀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뭔가 용기를 가지고 언어를 낼 수 있는, 발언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 행사를 생각을 했습니다. 마침 바른사회 시민회의도 바른사회 시민회의가 우리 사회에 말하자면 지식인들의 단체입니다. 그런데 바른사회 시민회의도 요즘 그야말로 형해만 남을 정도로 무너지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우리가 이대로 모든 전선이 다 차례차례 파괴되고 무너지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는 뜻으로 저희들이 바른사회하고 같이, 바른사회가 죽지 않았다. 바른사회 시민회의의 지식인 단체도 죽지 않았다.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기회도 될 겸 해서 오늘 행사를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획 취지는 그렇고요. 오늘 오신 여러분들은 이제 대체로 연령대가 높으십니다만은 그래도 오늘은 엉덩이가 누가 무거운지를 해보셔야 되는 날입니다. 오후 5시까지는 꼼짝 않고 계셔야 되니까 점심 식사로 나가시는 것 말고는 오후 5시까지 어떤 우리 시대의 고민이 있는지, 지금 주제가 쭉 4개 큰 주제가 있잖아요. 아마 보시면 맨 첫 주제는 지금 우리 시대의 가장 뜨거운 화제인 바로 이 개헌 문제, 헌법 문제 가지고 얘기를 나누는 시간부터 시작이 됩니다. 오후 5시까지 자리를 잘 지켜주시고, 오늘 우리가 모이는 이 모임이 이제 소리가 나오는 누구라도 이제 크게 잃어버린 언어를 되찾을 수 있는 새로운 출발이 되기를, 이제 자유라는 언어를 우리가 발성을 하면 소리가 들리게 되는 그런 시대의 출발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맙습니다.